여자 당구 미모 TOP10. 12. 건바래. 강한 인상과 냉철한 집중력. 프로다운 분위기가 압도적. 단단한 이미지의 당구 여전사. 9위. 정보윤. 도도한 분위기와 시크한 매력. 차분한 눈빛이 강렬하다. 조용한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선수. 8위. 최혜미. 밝은 미소와 안정감 있는 분위기. 꾸준함이 묻어나는 베테랑. 경기 내내 따뜻한 이미지가 인상적. 7위. 최은지. 귀엽고 친근한 비주얼. 편안한 매력으로 팬층 확보. 따뜻한 이미지가 호감도를 높인다. 6위. 조예은. 신선한 마스크와 당찬 에너지. 루키다운 당구 열정이 돋보임. 비주얼과 패기의 조화가 매력. 5위. 이미래. 차분한 눈빛과 단아한 이미지. 집중할 때 더 빛나는 미모. 고요하고 묵직한 존재감. 4위. 이주희 당구 심판. 단정한 외모에 우아한 분위기. 심판 중에서도 압도적인 비주얼. 댓글로 심판이 이래도 돼? 소리 나오는 인물. 3위. 한주희. 고급스럽고 우아한 인상. 긴 생머리와 또렷한 이목구비. 모델 같은 실루엣이 인상 깊다. 2위. 차유람. 당구 여신이라는 별명답게 화사한 미소와 모델급 비율. 실력과 외모를 모두 갖춘 존재감. 1위. 정수빈. 청순한 마스크와 도도한 눈빛. 차세대 비주얼 에이스로 주목. 한 장의 사진만으로 시선 압도. 당신의 원탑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